예, 오늘 그 2부의 마지막으로 그 대전대학교의 윤창열 교수님께서 태일의 의미에 대한 종합적 고찰에 대한 이야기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대전대학교 한의과대학에 있는 윤창열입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태일의 의미에 대한 종합적 고찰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서론이 뭐 그렇게 길진 않은데요. 한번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천지는 어떻게 시작되었으며, 저는 천지가 태일에서 시작되었다고 보는 거예요. 또 어떠한 힘에 의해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가? 역시 태일의 율려에 의해서 천지가 움직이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 삶의 궁극의 목표는 무엇인가? 태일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 삶의 궁극 목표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인간 역사의 궁극의 지향점은 무엇이냐? 또 문명의 방향성이 무엇냐? 모든 인간이 태일을 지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천지와 인간 사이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인간은 천지와 합일되어야 되는 관계고 그것이 태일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태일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이러한 거대 담론에 대한 모든 해답이 놀랍게도 환단고기 속에 모두 들어 있습니다. 그 환단고기의 중심을 관통하고 있는 핵심 주제가 천일지일 태일의 사상이고, 이를 신학적으로 삼신이라고 하며 철학적으로 이 삼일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제 속에는 하늘과 땅과 인간의 소자출과 천지와 인간의 관계와 인간 완성의 길과 인간 삶의 방향과 목표가 오롯이 담겨 있는데, 이 모든 것의 결론은 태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태일에 대한 명칭은 뭐 중국의 문헌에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장자, 여시춘추, 회남자, 순자, 예기, 사기, 한서, 태을금화 종지 등 다양하게 나타날 뿐만 아니라 1993년에 출토된 전국시대 중기의 곽점 초묘의 죽간에서도 언급되어 그 중요성이, 이 태일에 대한 중요성이 새롭게 인식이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국과 일본에서 태일을 해석하는 수많은 논문들이 출간되었지만 태일의 본질적 의미를 해석하는 데는 아직 부족한 점이 있다고 사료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은 태일을 천일지일의 관계 속에서 파악한 논문이 거의 없고 태일을 미래적, 완성적, 인간적 의미로 해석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저자는 태일 해석의 새로운 지평을 연 환단고기 역주본의 내용을 바탕으로 환단고기에서 말하는 태일의 진정한 의미를 살펴보고 태일이 언급된 중국의 제문헌을 통해 다양하게 쓰인 태일의 용례를 살펴볼 것이며 기타 태일이 언급된 모든 명칭까지 살펴보아 태일의 의미를 종합적으로 고찰해 보았습니다. 자, 환단고기에서 말하는 태일. 자, 시작하는 하나. 제가 이제 제 얘기의 그 핵심이 Great One과 Great Oneness입니다. Great One이라는 것은 만물의 큰 시원, 이제 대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이건 태일이라고 읽어도 됩니다. 한문에서 큰 대자와 큰 태자는 그 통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태일 기극이 심영 양기다. 즉 우주 만물을 창조하는 그 근원적인 원기를 양기라고 하는데 그것을 태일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따라서 이 태일이라는 것은 만물을 창조하는 근원자리를 얘기하는데 그걸 기로서 얘기하면 뭐 원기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양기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것을 또한 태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제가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건 이거죠. 완성된 인간으로서의 태일의 의미가 있어요. Great Oneness인데 이것은 하나 됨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건 삼신오제본기에 있는 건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건대 삼신은 천일과 지일과 태일이시다. 천일은 만물을 낳는 조화를 주관하시고 지일은 만물을 기리는 교화를 주관하시고 태일은 세계를 다스리시는 치화를 주관하신다. 해서 조교치 삼신을 얘기하고 천지인을 얘기하는데 그 인간 자리에다가 천지를 계승한 인간 자리에 인일이라고 놓지 않고 이 태일이라고 놓았다는 건데 이때의 태일은 천지와 하나 됨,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그래서 저는 Great Oneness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그 안경전 이사장님은 다음과 같이 해석을 했어요. 태일은 인간이 말이에요. 천지와 하나 된 인간의 위격을 말한다. 인간은 천지의 궁극적인 목표와 이상을 실현하는 천지의 주체이기 때문에 천지의 정신, 천일과 지일보다 더 크고 존엄하여 인일이라고 하지 않고 태일이라 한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이제 태일신을 말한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요, 조물주 삼신의 신성한 손길에서 천지인 삼재가 나왔다. 다시 말해서 삼신이 현실 세계에 자신을 드러낸 것이 바로 천지인이다. 때문에 천지인 각각은 삼신의 생명과 신성을 고스란히 다 가지고 있고 각각에 내재된 삼신의 생명과 신성은 서로 동일하다. 이러한 천지인을 환단고기는 천일지일 태일이라 정의한다. 인간을 태일이라고 부르는 것, 이것이 한민족 우주사상의 핵심이다. 인간을 인일이라 하지 않고 태일이라 한 것은 천지의 손발이 되어 천지의 뜻과 소망을 이루는 하늘 땅보다 더 큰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뭐 오늘 요 그림이, 요것이 오늘 얘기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될 텐데요. 태일의 두 가지 개념이 있다는 거예요. 창조의 근원으로서의 태일이 있어요. 모든 만물은 어디서 생겼느냐? 태일에서 생겼다는 겁니다. 그것을 Great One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자리는 근원적인 자리죠. 창조를 시작하는 자리죠. 그리고 통체적인 자리죠. 이건 뭐 이제 육아에서 통체일태극, 물물일태극 하는 데서 그냥 제가 한번 따온 겁니다. 과거적이에요, 이것은. 그리고 시원적이고 자연적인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지빌함삼의 일, 하나를 잡으면 셋을 포함한다 할 때 그 하나가 Great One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천부경에서는 일시무시일의 일, 하나는 시작하는데 무에서 시작하는 하나다 할 때 그 하나가 태일인데 그것이 Great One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은 신으로 보면 원신, 원시천존이 될 것이고 기로 보면은 아까 봤듯이 원기라든가 양기, 혼돈지기, 뭐 혼원지기, 만물을 창조하는 근원적인 기는 기를 표현한 거죠. 그리고 형이상학적인 질서로 보면은 이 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것에 대한 연구는 많이 돼 있어요. 그런데 천지와 하나 된 성숙된 인간으로서의 태일, 이건 이제 Great Oneness, 하나됨이죠. 하나됨. 이것은 인간적인 개념이고 인간이 수행을 해서 천지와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모든 인간에게 부여된 거거든요. 개체적인 의미이고, 그리고 수행을 통해서 얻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후천적이고 미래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회삼지일의 일이라는 것은 말이에요, 셋을 모으면 하나가 된다는 것이 아니죠.
셋을 모으면은 하나 됨의 과정으로 나가는 거예요. Oneness, 하나 됨이라는 거예요. 일종무종일의 일이 단순히 하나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 됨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 됨. 그래서 이 회삼기일의 일과 일종무종일의 일이라는 것은 하나가 된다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가 됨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환단고기에서는 이 태일인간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뭐 천일은 주조하고 지일은 주교하고 태일은 주치화한다. 또 삼일신고에서는 개망즉진, 삼망을 변화시켜가지고 삼진으로 회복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자, 그래서 태일 인간이 되는 것은 삼성조 시대, 환국 배달국, 단군조선 시대 때의 모든 사람들의 삶의 궁극의 목표가 뭐였느냐? 태일 인간이 되는 것이 궁극의 목표였다는 거죠. 그러면 환단고기에는 수없이 그런 구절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몇 가지만 했는데 전의 도에 대해서만 하나만 말씀드리면요. 신시시 배달 초대 반응은 전의 도로서, 이제 전이라는 것이 완전한 사람, 퍼펙트한 사람. 왜냐하면 사람인변에 온전전자를 썼거든요. 전의 도로서 계율을 닦아 사람들에게 제천을 가르치셨다. 이른바 전이라는 것은 사람의 본래 온전한 바탕을 따라 능히 본성을 통해 참됨을 이루는 것이다. 뭐 이런 것이 있고, 삼성기 하에서는 병지생쌍수하야 위거전이라. 지혜와 생명을 함께 닦아가지고 거전이다. 물론 거전 해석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거자 자체가 어려운데 거는 뭐 저도 빼놓고 해석을 할게요. 완전한 사람이 되는 건데 저 전이라는 것이 태일의 인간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태일의 인간이 되는 것은 우리 민족 환국, 배달국, 고조선 시대 모든 인간이 추구했던 궁극적인 목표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중국 고전에 있는 태일의 용례는 뭐 제가 이건 간략하게 지나갈게요. 중국의 고전 서적을 보면 태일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근데 그것을 종합하면 네 가지를 벗어나질 않습니다. 자, 도의 개념으로 태일이 쓰였어요. 그래서 이 뭐 여시춘추에 보면은 음악지 소유래자 원이라 생어 탕양하니 본어 태일이다. 태일이 출양이하고 양이가 출유명이 할 때 이 태일이 그 도의 개념인데 거의 80, 90%는 도의 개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기의 개념으로 쓰고 있는데요. 예기 예운편에 보면은 뭐 저런 구절이 있어요. 시고로 부 예필 본어 태일이다. 이 대일이라고 썼지만요, 큰 대자와 클 태자는 한문에서 통용을 합니다.
그래서 태일에서 시작했다. 예라는 것이. 그런데 이제 공영다리가 소에서 이 태일이라는 것은 위 천지 미분 혼돈지 원기다. 이렇게 해서 태일을 자 원기로 해석한 용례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태을금화 종지에서도 취상후 금화요 역비 일 광자 제내하니 시 선천 태을 선천 태을지 진기하라. 이렇게 해서 요건 원기의 개념으로 쓰고 있어요. 자, 태일을 도의 개념, 원기의 개념, 원신의 개념으로 태일을 쓰고 있어요. 태을금화 종지에서 태을자는 무상지위라 해놓고 이 왕괴부라는 그 주석가는 태일을 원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태고시대의 뜻으로 저 순자 책을 보면은 순자에서 쓰인 태일은 거의 그 태고시대의 개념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고전에 태일이라는 글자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 네 가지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도의 개념, 원기의 개념, 원신의 개념, 그리고 태고시대의 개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곽점 초간의 태일생수라는 말이 있어요. 1993년에 호북성 형문시에서 이 초나라 죽간이 출토가 되었는데 거기에 그 첫 번째가 태일생수라는 말이 나와요. 태일생수. 그래서 이것은 물론 근원적인 Great One의 개념으로서 태일이 수를 생한다 이런 개념으로 쓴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거 뭐 복잡해서 제가 넘어갔고요. 중국의 학자들은 태일을 일반적으로 도 또는 혼원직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위의 내용을 요약하면 태일이 수를 생하고 거기에서 천이 나오고 지가 나오고 신명이 나오고 음양이 나오고 사시가 나오고 냉열, 거긴 창열이라고 돼 있는데요. 습조, 세로 전개된 우주의 생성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뭐 그 해석도 옳지만 그 태일의 선천적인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후천적이고 인간 완성적인 측면에서도 참고할 가치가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천부경을 보면은 이 대삼합육하여 생칠팔구, 굉장히 어려운 난해한 부분인데요. 대삼이라는 것은 천일지 인삼, 천지인이 합일되면은 1, 2, 3을 더하면 6이 되거든요. 그런데 6이라는 것이 잘 알다시피 일육수, 수의 성수예요. 그러니까 천지인이 합일되면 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물이 생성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천일지 인삼에 대삼을 합하면 6이 된다는 것인데 6은 수의 성수이다. 이는 후천적으로 인간이 천지와 한마음이 되어 태일을 이루면은 우주의 생명수가 내 몸에서 자화한다는 이런 후천적인 개념으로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중요한 건 뭐 거의 다 지나갔고요. 이제 이 태일이라는 명칭이 쓰인 모든 용례를 한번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앞의 내용과 그 별도의 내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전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자, 성명, 별의 이름과 신의 이름으로서의 태일. 초사구가 동황태일조를 보면은 길한 날 좋은 때 경건하게 상황이라고 했는데 제목이 동황태일이거든요. 동황태일을 즐겁게 하리라 해서 이 신의 이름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사기 봉선서를 보면은 천신 중에서 가장 존귀한 자가 태일이다. 그 태일신이 있다는 거예요. 태일을 돕는 것이 오제이다 해서 태일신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주관에는 태일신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태일신은 뭐냐 하면은 바로 이 북극성의 성신이라는 겁니다. 북극성은 요건 이제 운급 7첨에 있는 건데요. 북극성은 북신자는 중신지 보냐라. 모든 별의 근본이 된다. 논어 2편 위정편을 보더라도 위정 이덕이 비어북신이 거기서 오든 이 중성이 공진이라. 모든 별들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고 순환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북극성은 모든 별의 근본이다. 모든 별이 각기 주장함이 있으나 모두 북극성에 매여 있다. 북신은 북극에서 움직이지 않는 별이다. 그 신은 현단궁에 바르게 앉아있고 그 이름은 태일군이다 해서 북극성의 성신에, 북극성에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의 이름이 태일신이라는 거예요. 자, 이상의 내용을 보면은 이 북극성의 성신을 이제 태일이라고 보는 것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보편적이나 자미원에 속하는 별로 이 별도의 또 태일성이 있어요. 별도의 태일성이. 그래서 두 가지를 꼭 고려를 해야 됩니다. 태일 유궁이라는 것은 뭐 제가 한의학 중에서도 그 황제내경을 전공하고 황제내경 영추에 구궁팔풍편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태일신이 1년에 계속 구궁, 이 낙서의 구궁을 순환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태일의 순행은 일양이 초동하는 세시의 첫머리가 되는 동지에 북방의 협측궁에서 시작하는데 해서 다음 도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그 구궁인데요. 제일 밑에가 협측궁이에요. 협측궁에 46일 동안을 머무르게 됩니다. 동지에서부터 46일을. 그 다음에 입춘이 되면은 입춘이 되면은 천류궁 간방으로 넘어가서 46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춘분에 창문궁으로 가서 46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음락궁으로 가서 곧 45일을 머문다 그랬어요. 그리고 상천궁으로 가서 46일을 머무르고 다시 현희궁에 가서 저 곤괘가 있는 현희궁에서 46일을 머무르고 또 추분에 창과궁으로 가서 46일을 머무르고 입동의 신락궁으로 가서 45일이에요. 그래서 저 음락궁과 신락궁은 45일을 머무르고 다시 동지 때 협칙궁으로 들어가게 된다. 태일신이 가만히 있는 존재가 아니라 1년 동안에 구궁을, 낙서의 구궁을 계속 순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구절이 있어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이 태일신을 숭배하고 있는데요. 태을구고천존이라고 합니다. 태일구고천존 또는 태을구고천존, 심성구고천존, 시방구고천존 등으로 부르는데 천계에서 전적으로 불행하게 지옥에 떨어진 중생을 구원하는 대자대비하신 천존신이다. 고난과 고통과 고난 속에 있는 자가 단지 기도하거나 천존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그를 구원하여 흉함을 변화시켜 길하게 하고 근심을 풀어주고 어려움을 물리쳐준다. 동방 장락세계에 대자인한 분이 계신데 이름을 태일구고 천존이라고 하는데 그는 중생의 고통을 풀어주고 구원해 주신다. 태을구고 천존은 사자를 타고 있고 9마리의 사자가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저 사자를 세워보면요, 저 큰 사자를 제외하고는 머리에 8마리가 있어서 9마리의 사자를 타고 계십니다. 그리고 태을신을 높여서 태을천존이라고 부르며 완전한 호칭은 청화대제 태을구고 천존이며 동극대제 청연대제라 하며 하늘에서는 태을복신, 인간에서는 대자인자, 지옥에서는 일요제군이 된다. 도교도들은 입으로 청화교주 태을자존이라고 항상 암송한다. 그래서 이 청화교주기 때문에 천안에 그 청화궁이라는 도관이 있어요. 이곳에서 받드는 주신이 이 태을구고 천존입니다. 이게 청화궁이에요. 청화궁의 도사들이고 저기 보면 자선조정, 또 자선조사, 태을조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생명을 주재하는 대군으로서의 태일인데요. 우리 몸속에 태일신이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도가서적에 나오는데요. 도가서적에 원시무량도인 상품 묘경에 보면은 서류서가 말하였다. 태일은 대군이다. 대군은 몸속에 있는 모든 신령 중에서 가장 존귀한 분이고 모든 길을 주장하기 때문에 태일이라고 칭한다. 또 대군이라 칭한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태일신이 존재하고 있다고 도장경 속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선의 이름으로서 요건 한서 왕망전을 보면은 자각도의 글에서 태일과 황제는 모두 상서를 얻어 신선이 되었으니 후대의 위대한 군주는 마땅히 종남산에 올라가서 제사를 지내야 한다 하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태일신이라는 분도 인간으로 다녀가신 분이다 하는 것도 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무제가 박현 사람 유기의 상주에 의해서 태일신의 제사를 지냅니다. 한나라 전한의 수도가 서안이에요. 서안 동남쪽에다가 태을단을 BC 133년에 태을단을 건립하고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BC 109년에는 거기에서 더 동남쪽 종남산 취화산에 태을궁을 지어놓고서 태을신을 제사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도 그 지명을 태을궁진이라 그래요. 저 궁진할 때 진은 우리나라 면 같은 행정단입니다. 그리고 저명한 취화산 속에 있다. 그래서 종남산 취화산을 또한 태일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게 태을궁진 중학이고요. 이게 취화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태일의 명칭으로는요, 점치는 방법의 태일이 있고요. 또 제 북두칠성의 제9번째 별에 신의 이름이 태일이고요. 오른쪽 눈에 신의 이름이 태일이고 도교 교파에 태일교가 있었고요. 태일관이라는 도관이 있었고요. 성탕왕의 호가 태을이었고요. 또 궁궐 서한시대 때 태을관이라는 궁전이 있었고요. 제가 뭐 한의학을 하니까 한의학 처방 중에 태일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처방이 한 30, 40개가 나옵니다. 그렇게 많이 쓰고 있고요. 경혈의 명칭에도 태일이 나와요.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회음혈을 얘기해요. 전음과 후음에 있는. 그다음에 이제 약물의 명칭으로 태일열양이라는 것이 있고 운기상합의 명칭 중에 이 태을천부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 오운육기학의 아주 아주 전문 분야인데요. 어쨌든 태을천부의 태을은 굉장히 존귀하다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태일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환단고기에서 그 말하는 핵심, 만물을 창조하는 근원으로서의 태일은 Great One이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삼성조 시대 때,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모든 인류가 궁극적으로 가야 될 길이 태일의 길인데, 그것은 천지와 하나됨을 추구해야 된다. Great Oneness의 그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이 과거 우리 조상들의 목표였고, 지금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궁극의 목표가 태일 인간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